안녕하세요. 지금 어법은 주어 동사의 일치의 두 번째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요, 동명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도치로 이루어진 문장 전체의 주어와 동사를 찾는 연습을 해볼게요. 어, 그러면 지난 시간에 주어를 찾는 방법 이 단계를 했는데요. 다시 정리해 봅니다. 먼저 은는이가로 해석을 하라 그랬죠? 그리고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 주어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그 전체 주어에서 핵심은 은는이가에 붙는 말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주어를 파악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긴 한데요. 그 중에서도 이 방법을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아래에 있는 예문들을 보면서요. 어, 이 방법들을 지금 우리가 살펴본 이 단계 방법들을 사용해서 주어의 핵심을 찾고 적절한 동사를 고르겠습니다. 자, 일 번 보세요. 일 번은요. 어, 해석을 하니까 다이어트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going on a diet가 주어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다이어트 하는 것이 라고 그래서 은는이가로 해석되는 부분에 붙은 말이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럼 것이라고 해석되는 거는 바로 going이죠. 여기 있는 ing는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going이 핵심이고요. 동명사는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답은 is가 됩니다. 자, 다음 이 번이요. 어, 이 문장에서요. 하늘을 나는 새들은 이렇게 은에 해석되는 부분이 flying birds니까 어, 바로 여기가 주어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새들은이라고 해석되는 부분을 보면은 새들이 은이라는 해석에 붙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birds가 이 문장의 핵심입니다. 자, 여기 flying은요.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 birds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예요. 그래서 birds가 핵심이 됩니다. 자, flying과 일 번 문장에서 봤던 going은 똑같이 ing 형태이긴 하지만 전혀 다른 의미라는 거 알아두세요. 어, 그러면 birds가 복, 복수니까 여기서는 동사가 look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계속 가겠습니다.